다음 글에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문맥상이라고 한다면요. 이 문맥상이라는 소리는 반의어 찾으라는 소리입니다. 반의어, 반대말, 반의어, 반대말 찾으시면 돼요. 일단은 여기서는 우리가 하나하나 분석하는 게 아니죠. 크게 쭉쭉 가는 겁니다. 자, 크게 쭉쭉 가봅시다. 뭐 여기는 뭐 일, 이, 삼, 사, 오가 있을 수도 없고요. 자, 연구를 했네요. 오랫동안 연구를 했어요. 근데 뭘 보여주는가가 중요해요. 자, 뭘 보여주냐 하면 결과가 중요하죠. 왜 연구를 했으니까. 연구의 결과가 중요할 거 아니에요. Complex forms. 아, 복잡한 형태가 중요하다. 뭐에? Natural system. 아, 이게 뭘까요? 자연적인 체계? 이게 뭘까요? 일단은 모르겠어요. 더 뒤에 봅시다. 얘가 essential이래요. 그러므로 얘는 주제문이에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요. 일 번 복잡한 형태가 중요하다. 뭐에? Natural system이라는 것에 그 복잡한 형태가 essential하다. 필수적이다. 어디에? To their functioning. 그것들의 기능하기. 예를 들어서 뭔가 있으면 기능을 하죠. 나무가 어떤 기능을 해요? 산소를 내뿜을 수도 있지만, 그렇죠. 산사태 같은 걸 막아주기도 하고, 그리고 바닷가에다가 나무를 쭉 심죠. 그걸 뭐라고 불러요? 방풍림. 바닷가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막아주는 그런 나무. 원래 function이 있겠죠. 기능. 그렇죠. 그런 natural systems의 기능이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complex form, 형태가 복잡해야 된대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일단 알겠어요. 개념을 알겠어요. 자, 봅니다. Attempt to straight. 자, straight 알죠? Straight. 자, 시도인데 뭐 하려는 시도예요? 아, straighten. 곧게 하려는 시도. 무엇을? 강을. 강 얘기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natural system은 자연계겠네요. 자연계, 생태계, 그쵸? 자연계. 그럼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시도입니다. 곧게 하려는 시도예요. 그리고 주어 그들에게 무엇을? regular, 규칙적인 cross section 이 아마도 가장 disastrous. disaster 알죠? 재앙? 재앙적인 예입니다. 뭐의 예? 이러한 형태와 기능의 관계의 가장 나쁜 예가 이거래요.
뭐래요? 강을 일직선으로 만든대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꾸불꾸불하게 안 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 보세요. Cross section. Cross는 뭐예요? 가로지르는 거죠. 이렇게 가로질러서 이렇게 딱딱딱딱 네모처럼, 그쵸? 이렇게 우리나라 강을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만들어서 복구 비용만 지금 엄청나게 들게 만드신 분이 지금 감방에 가 계시죠. 하여튼 이래가지고 강을 다 파헤쳐가지고 곧게 만들고 걔를 이렇게 칸칸이 만들어서 그렇게 하는 것이 뭐래요? 가장 재앙스러운 예시래요. 뭐의 예시예요? 형태와 기능 관계에서. 그러면 뭐라 그랬죠? 아까 형태는 컴플렉스 해야 된다 했죠. 컴플렉스. 맞죠? 그래야 제, 제 기능을 한다 그랬죠. 뭐가? 자연계가. 아, 자연계는 복잡해야지 제 기능을 하는구나. 그러므로 일 번이 straighten이죠. 강을 곧게 하면 안 되죠. 그럼 일부러 곧게 하면 안 되죠. 왜? 컴플렉스하지 않게 되잖아요. 컴플렉스한 게 중요한데. 자, 그 다음 보세요. 자, natural river, 자연적인 강은 어떻대요? Irregular form, 매우 불규칙적인 형태를 갖고 있대요. 네. 문맥에 맞죠? 자, 그것은 이렇게 꺾여져 있고, 그거 쭉 됐고요. 쭉 가봅시다 또. 자, 그리고 여하튼 complex한 shoreline을 갖고 있대요. 여러분, seashore가 바닷가죠. 그럼 여기는 강 얘기하니까 강가의 선이겠죠. 그러면 강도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구불구불구불구불 이래야 된다는 거죠. 이게 허락한대요. 강이 막도록. 뭘 막어? 다양성을. 뭐에 있어서의 뭐에 있어서의 물 높이와 속도죠. 수위와 유속. 그쵸? 게 다양성 즉 변화. 어? 이렇게 여러분 보세요. 인공적으로 네모나게 만들어서 딱딱딱딱딱딱 막혀 있으면은 이 변화가 안 생기겠지만 이렇게 복잡한 강, 라인, 꾸불꾸불한 거는 이걸 막지 않겠죠. 막지 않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쵸? 조절해 주겠죠. 이해합니까? 유속이 빠른 곳과 유속이 느린 곳이 있고 어떤 때는 물이 많을 때가 있고 적을 때가 있고 이런데 자연스럽게 꼬불꼬불꼬불꼬불하고 자연스럽게 복잡하게 생긴 것들이 중간중간에 다른 데로 흘러나가기도 하고 유속이 많으면서 어디서 쌓여가지고 자연적으로 댐처럼 만들어주기도 하고 이렇게 있죠. 그러면서 prevent 쓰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Prevent 쓰면 안 되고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prevent이 아니고 accommodate라는 단어. 이 단어는 조절하다, 수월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얘가 조절할 수 있게 해준대요. 변화를, 다양성을, 물 높이와 물 속도. 그러므로 삼 번이 반대말이 되죠. 가로막지 않고 조절할 수 있게 해줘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있는데 보세요. 그 나머지는 이렇게 해서 그냥 보시면 돼요. 전체 이제 첫 번째 문장에서 첫 번째나 두 번째 문장에서 일 번 나오기 전에 이제 주제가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첫 번째 문장이죠? 이게 주제를 찾습니다. 주제를 찾고 아, 이렇구나 라고 A면 B다 라고 써놓으세요, 위에. 자, 뭐라 될까요? 복잡한, 글씨가 잘 안 써집니다. 네, 생태계가 복잡한 생태계가 기능을 발휘한다. 기능 있죠? 기능을 발휘한다. 복잡해야만 된다. 생긴 게 단순하면 안 된다. 그 얘기죠. 자, 그럼 그 다음부터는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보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복잡하게 제대로 잘 돼서 제 기능을 하게 하면 플러스인 거고, 그렇지 않게 강제로 평평하게 만들거나 강제로 단순하게 만들면 마이너스인 거고, 그걸 찾으면은 어떤 동사가 들어갈지 예측할 수 있겠죠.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네. 자, pushing. 밀어 넣어요. 강을 어디에다가? Tidy. 자, 질서정연한 기하학적 모습 안에 집어넣는 것이 뭐예요, 지금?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강을 질서정연한 geometry, 기하학적 모양으로 집어넣는데요. 얘는 마이너스인 거죠. 왜? 컴플렉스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마이너스니까. 자, 그것이 destroy, 마이너스인 건 맞죠? 파괴합니다. 그렇죠? 기능적 능력을. 그러면서 얘가 나옵니다. 자, 여기 여러분, 여기에 따옴표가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학습지에서 빠졌어요. 여기다가 따옴표 넣으세요. 이렇게. 자, 마지막 문장 보세요. 맞나? 자, billion이 십억이죠. 그럼 오십이니까 여기가 십억짜리죠. 여기 백억이네요. 오백억 달러짜리 계획. 뭐 하려는 계획? 그쵸? River routes. 강을 편안하게, 헐겁게, 복잡하게, 딱 정해진 틀 아니고 그렇게 하는 계획이 어디서?
루이지애나에서 recognize 구별하다도 되지만 인정하답니다. 인정합니다. 무엇을? The controlled Mississippi. 컨트롤 하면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그랬어요? 놔두라 그랬죠. 복잡하게 자기가 자연적으로 구부러지고 휘어지고 쌓이고 깎이게 놔두라 그랬죠. 그러므로 그쵸? 그 통제되어진 미시시피가 강이 is washing away. 씻어버려요. twenty-four square miles of that state annual. 자, 이십사 square mile이니까 제곱 마일이네요. 이십사 제곱 마일. 뭐에? 그 주에. 그 주가 어디 있어요? 루이지애나 주에. Annually, 일 년에. 자, 통제대, 통제, 미시시피 강을 통제했더니 땅이 이렇게 줄어들어 버린대요. 물이 쓸어가 버린대요. 그러니까 통제를 하면 안 되더라. 자, 본문입니다. 자, 본문. 자, 주어 뭡니까? Study. 자, 전명구 잘라야죠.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왜? 동사 앞이니까. It's showing. 뭐 하고 있어요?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that절을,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것을. 자, 주어 찾습니다. 주어 forms죠. 그렇죠. 이렇게 봐도 되고 저번에 선생님 얘기했습니다. 아니면 a form of가 한 형태인데 복잡한 형태의 얘를 주어로 봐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그런데 선생님은 이렇게 구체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걸 주어를 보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 복잡한 형태의를 하나의 형용사 덩어리로 보세요. 그 복잡한 형태의 자연계라 그랬죠. 자연계가 아, essential. 뭐라고요? 필수적이다. 어디에? 그것들의 functioning. ing 붙었으니까 ing 면 동사네요. function 능, 제 능력을 하다. 제 기능을 하다. 그럼 제 기능하기네요. 자, 이게 다 목적어고요. 자, 합니다. 자, detailed니까 과거분사 형용사죠. 디테일이 뭡니까? 세부사항이죠. 그러면 동사로 쓰면은 세부사항을 세세히 묘사하다죠. 그러면 세세히 묘사되어진 연구겠네요. 과거분사 형용사. Broken arrow 구조.
세세히 묘사되어진 연구가, 자, 뭐에 대한 연구예요? 아, 얼마가 걸린 연구예요? over니까 지난 이 혹은 삼 decade는 십 년입니다. 지난 이, 삼십 년에 걸쳐서. 자, over the 시간에 걸쳐서 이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인데 over가 이 개념이죠. 그래서 걸쳐서로 많이 씁니다. 그 연구가, 자, 주어는 여기 있고요. 그 연구가 이제 showing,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까만색 접속사 that절을. That절 안 해보세요. 자, 뭐가 그 복잡한 형태의 뭐가 자연계가 뭐라고요? 필수적이라는 것을 보여줘요. 어디에? 그들의 기능하는 것에. 됐죠? 여기서 다 나왔어요. 중요한 거. 아, 자연계는 복잡해야 되는구나. 그래야 자기 기능을 다 하는구나. 인위적으로 사람이 어떻게 자연계에 있는 것들을 바꾸고 이상하게 파헤치고 이러면 자연이 망하는구나. 를 여러분 많이 봐왔습니다. 사람의 욕심으로. The attempt. 얘가 뭐예요? 시도죠. 더 붙었잖아. 자, 뭐 하려는 시도, to부정사 형용사. 자, 첫 번째 동사 지나고 두 번째 동사까지 어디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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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네. 그쵸? 찾았죠? 그러면 형용사 덩어리. 동사 is. 자, 보어 찾습니다. 명사 볼까요? 형사 볼까요? 더 있지요. 명사 보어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자르시면 되겠네요. 이 문장의 뼈대는 이거예요. 시도는 예시이다. 끝. 뼈대 구조 잘 보세요. 시도는 예시이다. 야, 어떤 시도가 뭐의 예시고 어떤 예시인데 그래서 이것들이 다 이렇게 너덜너덜너덜 붙은 겁니다. 뼈대 구조 보시고요. 자, 그 시도. 자, 뭐 하려는 시도. 주어다, 주, 주어 동사 사이에 있는 거는 형용사라 그랬죠. 자, straighten. 펴려는 시도. 평평, 강이 구불구불구불한데 얘를 이렇게 만들려는 시도. 펴려는 시도. 강을. 그리고 주려는 시도. 그쵸? 이게 일 번 and 이 번이죠. 자, give 생각하면 사형식 누구에게? 그들에게. Them입니다. 그들이 누굴까요? 명사 복수형 rivers죠. 주려는 시도. 그 강들에게 regular cross section. 규칙적인 가로지른 구획. 얘를 이렇게 만들어서 얘를 또 이렇게 가로로 구획을 했대요. 이렇게 하나의 탕처럼, 네모 네모 탕처럼 이렇게.
자, 그러한 시도가 아마도 형용사죠. 재앙 같은 예입니다. 그런데 최상급이죠. most. 참고로 얘는 얘를 얘 꾸미잖아요. 그렇죠? 형용사 꾸미니까 부사겠죠. 아마도는 그냥 부사. 아마도 가장 재앙스러운 예시일 것입니다. 뭐에? 이러한 form and function relationship. 형태와 기능 관계에 있어서. 자연계는 형태가 어떻게 해야? complex, 복잡해야 제 기능을 한다는데 얘는 딱 반대죠. 지금 딱 반대. 쭉 펴. 그것도 모자라서 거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놔요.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더 이상 자연으로서 예, 생태계로서의 기능은 하지 않고 어항의 기능을 하겠죠. 인공어항. 서울의 청계천이 인공어항이죠. 자, 무엇은요? 자연적인 강은 가지고 있어요. 매우 irregular. 여기도 원래 반대말 in이었어요. 이렇게. 그런데 왜 아이알로 바뀌었냐 하면은 첫 소리 때문에 regular가 R이죠. 여러분 irregular 발음해 보세요. irregular 발음도 안 돼요. 힘들죠. 그래서 앞에 접두어가 붙는데 이 접두어가 변형하는 이유는 원래 어근 혹은 단어의 첫 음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legal 알죠? legal. 아이고. legal. 합법적인. 어떻게 해요? 원래 인을 붙여야 되는데, 그쵸? in 붙이면 발음 이상하죠? illegal 힘들죠? 그래서 얘도 illegal이 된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얘도 regular인데 반대말인데 이 R 때문에 irregular. 그쵸? 자, 자연적인 강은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불규칙한 형태를. 그렇죠? 다 꾸불꾸불하고 원리 쉴지 모르는 그런 형태. 그렇죠? 즉 다시 말해서 땡땡이죠. 콜론이죠. 그것은 curves. 휘어져 있어요. A lot. 이렇게. 이렇게 휘잖아요. 이렇게도 휘고 이렇게도 휘고 이렇게 휘, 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spills across flood plains. 자, 그리고 spills. 이건 넘쳐 흐른다는 뜻입니다. 뭘 가로질러서 넘쳐 흘러요? Flood plains. 잘 보세요. flood는 홍수죠. plain은 평야죠. 평야죠. 평야.
강이 이렇게 있었어요. 강이 이렇게 됐는데 흘러 넘치면 여기 있는 흙들이 이렇게 밖으로 나서 쌓이겠죠. 그래서 홍수에 의해서 평야가 생기는 거예요. 이런 걸 뭐라 부르냐면은 범람원. 물이 범람해서 생기는 평원, 범람원을 가로질러서 넘쳐요. 얘를 가로질러서 넘쳐요. 그리고 leak, leak은 새는 거죠. 물이 셉니다. 자, 동사 curbs 일 번, 그죠? 이따가 할게, 할게요. spills 이 번, 삼 번 leaks. 셉니다. 새서 어디 안으로 들어가요? wetlands, 습지대로 들어가요. comma ing 주면서 it, 그것에게. 자, 주면은 사형식 생각해야 되겠죠? 자, 주면서 뭘 줘요? 이게 아이오. 여러분, 이게 원래 그거잖아. 원래 and 주어 동사인데 and 없애고 유추할 수 있는 거나 앞에랑 똑같은 주어 없애고 여기 ing 붙인 거예요. 분사구문이에요. 네, 주면서 그것에게. 그것은 뭘까요? 강. 강에게 줍니다. 누가 줄까요? 그렇죠. 이 내용이죠. 이 내용. 막 이리저리 휘고 범람원 넘쳐버리고 습지로 물이 빠져나가고 이런 것들이 줘요. 아이오. 강에게. 자, 아이오입니다. 지오 찾아보세요. 형용사 하나, 형용사 둘, shoreline이네요. 아까 말했듯이 seashore가 바닷가죠. 그럼 얘는 river 얘기했으니까 강가예요. 그래서 강가의 선을 이렇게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컴플렉스, 복잡하게. 자, 그런데 형용사 하나 and ever changing, 형용사 둘. ever는 all의 의미라 그랬죠. all, 계속해서 변하고 있는 강의 둘레. 그리고 incredibly, cred는 credit card 알죠? 믿다에서 왔어요. 그래서 in이니까 반대말이죠. bly니까 부사죠. 믿을 수 없을 정도로죠. 그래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강의 라인을 주면서. 이해하십니까? 네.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된대요? 그게 구불구불해야 된대요. 강제로 피면 안 된대요. 그 다음에 넘쳐야 된대요. 안 넘치게 다 막아버리면 안 된대요. 그리고 샌대요. 새지 않도록 다 막아버리면 안 된대요. 그대로 놔둬야 된대요.
자, 이것은 자, 이것은 허락합니다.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아까 여기 prevent 뭐로 바꿨죠? accommodate로 바꿨죠? 자, 여기가 이제 틀린 거 찾았고요. 이거죠. 자, accommodate 무슨 뜻이라 그랬죠? 조절하다, 수월하게 하다. 자, 이것은 허락합니다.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조절하도록, 무엇을? 다양성을, 변화를, 뭐에 있어서? 물의 높이와 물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 해준대요. 뭐가요? 위의 문장처럼 막 이렇게 구부러져 있고, 그쵸? 범람원 넘치고 새고 이런 것들. 자연스러운 복잡한 강의 모습인 거죠. 자, pushing. 자, ing네요. 자, 쭉 가보시고, 아, 하고 동사가 여기 나왔으니까, 아, 여기까지, 여기 내리겠습니다. 자, 명사구 주어입니다. 자, pushing, 넣기, 뭘 넣어요? 강을 into, 어디 안에다 넣어요. tidy, 질서 정연한 기하학적 모양 안에다가 집어넣는 것. 이게, 이게 주어죠. 자, 얘는, 자, 이것이 뭐 합니까? 파괴합니다. 자, 여기가 플러스에 마이너스예요. 강을 기하학적인 모양 안에다 딱 집어넣는데, 기하학적이라는 건 뭐예요? 아까 말했던 이걸 말하는 거죠. 이 안에. 딱 네모나게 이거를 일로 바꿔버려. 그리고 그 다음에 그쵸? 이렇게 막 만들어버려요. 마이너스죠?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동사가 destroys 하면 맞겠죠? 자, 얘는 파괴합니다. 얘가 다 주어예요. 명사구 동명사 덩어리 주어입니다. 뭘 파괴합니까? Functional capacity. 자, 기능적인 capacity는 능력입니다. 능력을. 자, 노란색 칠하고 그리고 results. result in이니까 그 결과 in 안으로 들어가다. 그래서 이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자, 어떤 결과를 야기시키냐면요. disasters. 재앙들. 뭐와 같은 재앙들? like은 전치사죠. Mississippi floods. 미시시피강 홍수. 자, 언제 있었는데요? 천구백이십칠 년과 천구백구십삼 년에. 그 더욱 최근에는. 그쵸?
자, 더 최근에는 unnatural disaster. 이게 자연적인 재앙인데 자연적이지 않는 재앙이에요. 허리케인 카트리나. 아, 카트리나 허리케인 한번 찾아보시면 허리케인이 우리나라로 치면은 태풍입니다. 그런데 얘가 이, 인위적인 난개발 때문에 만들어졌다. 이렇게 사람들이 인정을 하는 거죠. 다음 장입니다. 자, 아까 얘기했죠. billion이 십억인데, 이게, 그러면 오백억이죠. 자, 오백억 달러짜리 계획이 있대요. 자, 뭐 하려는 계획이냐면요. 자, 동사 찾아갑니다. 여기네요. 여기까지. 자, to let the river loose. 허락해라. 강이 loose. 편안하게, 헐겁게 있기를. 자연적으로 놔도, 있게 놔둬라. Let it be, let it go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Let the river go, let the river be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냥 이렇게 놔둬라. 어디서? 루이지애나에서. 라는 계획. 얼마짜리? 오백억짜리 계획이 recognize, 인정한 것과 다름없어요. 무엇을요? that절을요. That절. The controlled Mississippi. 뭐가 통제되어진 미시시피 강이 is, 자, 이 마이, 통제됐으니까 마이너스죠. 마이너스면 또 마이너스인 결과를 가지고 와야죠. 이제 washing away. Wash는 씻어버렸어요. 얼마를? 이십사, 이십사 square는 제곱입니다. 제곱, square. 여러분, 이게 square죠. 광장. 네모죠. 이거 어떻게 구해요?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사에 two square meter 이렇게 합니다. 제곱할 때 제곱이란 뜻이에요. 넓이니까 제곱을 쓰겠죠. 이십사 제곱 마일. 뭐에? Of that state. 그 시, 주, 그 주가 어디 있을까요? 미시시피가 루이지애나에 있다고 돼 있었죠, 여기요. Annually는 매해, every year. 자, 매해 사람들이 강을, 미시시피 강을 어떻게 손댔더니 엄청, 엄청난 양의 땅이 씻겨져 내려가 버려요. 그래서 오백억 원짜리 계획을 세워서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고 원래대로 복구시키려고 하죠. 우리나라도 지금 망쳐놓은 사대강 다시 복구하는데 또 돈이 또 들죠.